내면의 풍요를 향한 동경이 있는 사람들은 그들이 가진 것에 대한 감사의 마음을 늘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지나온 순간들이나 관계들을 충분히 이해하고 만족한다는 것이죠. 결국 삶의 소중한 순간들에 대한 깊은 이해가 우리 내면에 짙은 평화를 선물한다는 것. 성도님들의 소중한 순간들을 함께 나눌 수 있는 부산남교회 라디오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안녕하세요. 영상부입니다. 어, 첫 시간이라 아직 어색하고 부족한 부분들이 있겠지만 성도님들의 소소한 순간들을 공유해보고자 기획한 프로그램입니다. 어, 사연 모집에 대한 광고가 나가고 나서 몇 분의 피드백들을 듣게 되었는데 어, 생각보다 너무 무겁게 어, 개인적인 걸 어떻게 공개적으로 이런 부담들을 가지셨더라고요. 음, 그런 의도는 아니고 이후 세 개의 코너들을 소개하게 될 테지만 가볍거나 무겁거나 짧거나 길거나 크거나 작거나 아주 싱거운 이야기들까지도 그저 나눠주시면 아주 감사한 그런 나눔의 장이 이루어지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 그러면 본격적으로 코너들을 시작해 볼 건데요. 첫 번째, 자축 코너입니다. 자축 코너는 자랑과 축하의 코너입니다. 말 그대로 자랑스럽지만 민망해서 말하기 힘든 내 자랑, 가족 자랑 등등. 그리고 축하하고 싶거나 축하받고 싶은 일들을 적어서 보내주시면 돈 안 받고 자랑 들어드리고 같이 축하도 하면서 기쁨을 나누는 그런 코너입니다. 이번 달에 들어온 첫 번째 자축은 어디 볼까요? 초등부 아이들이 찬양을 너무 잘해요. 음, 알고 있어요. <laughs> 저도 초등부 선생님들께 받은 영상으로 봤는데 정말 정말 예쁘게 찬양하고 너무 즐거워하고 음, 어디 가서 당당히 자랑하셔도 됩니다. 부산남교회 초등부 찬양 정말 예쁘게 합니다. 인정. <laughs> 그러면 두 번째 자축도 한번 볼까요?
저희 자녀가 새로운 환경에 적응을 잘해서 칭찬하고 싶어요. 밥도 골고루 잘 먹는다고 칭찬 많이 받았어요. 오, 아가들부터 대학생들까지는 그래도 삼월이 새로운 한 해의 시작인데, 와, 벌써 적응을 너무 대견하시겠어요. <laughs> 게다가 밥을 골고루 잘 먹는 건 정말 복입니다. 쑥쑥 클 거예요. <laughs> 이어서 두 번째 코너는 칭찬 사연함입니다. 어, 칭찬해주고 싶은데 표현하기 부끄러우시거나 나 혼자 말고 대대적으로 칭찬해주고 싶으신 분들, 또 역시나 나 스스로 대견하고 뿌듯한 일들, 셀프 칭찬까지도 편하게 나누는 코너가 되겠습니다. 새 학기가 되면서 암송에 도전하게 된 것. 저학년 때는 안 했던 것이라 힘들기도 하고 긴 말씀 구절을 외우는 것이 결코 쉬운 것이 아니지만 삼월이 된 지금 아이들이 더 적극적으로 암송하는 모습이 참 예쁩니다. 간단한 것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가는 이쁜 초등부 아이들입니다. 매주 성경 구절을 열심히 외우는 초등부 친구들을 칭찬합니다. 다양한 장소와 상황에서 틈틈이 하나님의 말씀을 암송하며 영상을 공유하는 모습이 너무 예쁩니다. 이 아이들이 말씀 안에서 귀하게 자라나길 축복합니다. 어, 우리 초등부 아이들이 암송하는 모습은 다음 달에 영상으로 한번 공유가 될 예정이긴 한데요. 핑계가 점점 다양해지는 어른들, 아니 저보다 어, 정말 어느 곳에서든 음, 차 안이든 침대든 야외든 그리고 어떤 상황에든 어, 등교 전, 자기 전, 막 이동하는 와중에도 암송하는 아이들을 보면서 참 많은 도전이 됩니다. 아이들 만나면 많이 칭찬해 주시고 격려 부탁드려요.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가 같이 응원하고 기도해 줄 수 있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어, 먼저 사연이 음, 삼공사공 교육 잘 마무리되길 응원합니다 하셨어요.
어, 이십구일 토요일이죠. 음, 방송이 나가는 날 기준으로는 이틀 뒤겠네요. 음, 삼공사공의 세대별 모임이 있는 날인데 모여서 잘 배우고 생각하고 나누면서 선하고 아름다운 공동체를 이뤄갈 수 있도록, 어, 성도님들이 함께 응원과 기도해 주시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또 다른 사연은 어, 우리 아이 유치원 적응 잘하도록 응원해 주세요. 음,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아이들에게 삼월은, 음, 새로운 환경과 관계들 속에서 적응해 나가는 달입니다. 어, 유치원부터 대학교까지 부산 남교회의 미래들이 각자의 환경 속에서 선한 역할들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늘 응원합니다. 함께 지어져 가네 라는 찬양에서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하면 하나님이 한 명 한 명 모두를 사랑하신 것 같이 우리도 서로 사랑할 수 있다고 노래합니다. 부산남교회 모두가 예수님의 마음을 닮아가면서 서로의 즐거움도 슬픔도 함께 나눌 수 있기를 기대해 봅니다. 사월에 또 뵙겠습니다.
예수님의 마음을 닮아가며 고통과 즐거움 함께 나누네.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 안에서 우리 서로 이어져 주가 거하실 성전이 되네. 모퉁이 돌 되신 예수와 모퉁이 돌 되신 예수와 하나 되게 하신 성령 안에 함께 지어져 가네.
하나 되게 하신 성령 안에.